농사왕 재배맨! 안녕하세요, 농사왕 재배입니다. 오늘 농장에 대형 사고가 하나 터졌는데요. 요 며칠 비가 엄청 많이 오면서 지반이 약해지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. 이거 지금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막막한데 일단 한번 이 사태를 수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하우스는 이렇게 일 층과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지금 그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있는 이 경사면이 비가 오면서 이렇게 무너져 내렸어요. 지금 문제가 뭐냐면 다행히 하우스에는 피해가 없는데 여기 쌓여있던 흙들이 쓸려 내려가면서 제 일 층 하우스 뒤쪽 배수로를 전부 다 틀어 막았고요. 비가 몇 번 더 내리면 여기뿐만 아니라 더 무너져 내릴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이거 모래주머니 엄청 많이 사왔거든요. 일단 여기 배수로 막고 있는 흙들부터 치워야 되기 때문에 모래주머니에 이 흙들 퍼 담아서 아까 무너진 부분에 모래주머니를 쌓아주거나 그런 방법으로 한번 일단 가보겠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?
A few moments later.
모래주머니에 이렇게 옮겨 담았습니다. 자, 우선 무너져 내린 흙 때문에 여기 제 뒷공간 배수로가 꽉 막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삽질해서 모래주머니에 다 담아가지고 이만큼 쌓여있던 게 다 까냈습니다. 아, 일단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것 같고 이 경사면을 어떻게 할지, 제 생각에는 이 모래주머니를 무너진 경사면에 가져다 놓으려고 그랬는데 우선 굴삭기 기사님이랑 한번 통화해보고 다시 다음 대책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사님과 통화를 해봤는데요. 지금 건드리게 되면 더 무너질 수가 있어서 가을에 경사면을 다듬는 작업을 한번 해보자고 하시네요. 저는 배수로 관리를 안 해서 생기는 문제가 비가 많이 왔을 때 배수로가 넘쳐서 하우스로 물이 들이치는 문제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경사면이 무너져 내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진짜 농사일이라는 게 작물을 키우는 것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런 농장 전체적인 관리를 해야 된다는 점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아, 진짜 많이 힘들지만 더 열심히 해서 꼭 잘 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산사태 난 거 수습도 아직 다 못했는데 대형 사고를 하나 또 쳤습니다. 토마토 물 주는 호스 빠진 거 모르고 물 주다가 토마토가 다 물에 잠길 뻔했어요. 아.